되게 어려운 찬양인데 전혀 안 어렵게 들려지죠. 얼마나 잘하시는 거예요. 우리 은혜를 끼친 성가대와 또 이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마음과 한 목소리로 천천히 합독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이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천천히 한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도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옆 사람을 이렇게 축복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빛입니다 라고 축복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빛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옆 사람을 축복할까? 아, 눈 부셔서 보지 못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해보세요. 아니, 눈 부셔서 보지 못하겠습니다. 아, 아, 우리 성도님들 눈 부셔서 <laughs> 보지 못할 것 같아요. 아, 우리 신의중앙교회를 하나님께서 이 지역의 빛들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또 이곳에 함께 모인 모든 성도들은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님의 빛인 줄 믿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을 물리치는데 빛이 얼마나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주 깜깜한 밤에 그 깜깜함을 물리치기 위해서 빛이 얼만큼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니요, 많이요? 손톱만큼만한 빛만 있으면 돼요. 반딧불 같은 아주 희미한 빛이라도 충분히 아주 강력한 어둠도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지켜야 하는 곳, 생명을 인도하는 곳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여건과 환경이 휘몰아쳐도 그 불은 꺼지지 않아요. 등대와 같이요 말이죠. 또는 비행기를 깜깜한 밤에 비행기를 안내하는 착륙장의 불빛도 말이죠. 아무리 바람이 불고 태풍이 휘몰아쳐도 그 빛은 꺼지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문제는요, 우리는 빛이라고 고백하는데 너무 자주 꺼져요.
상처받으면 꺼지고 미움받으면 꺼지고 내 뜻대로 풀리지 않으면 불이 깜빡깜빡거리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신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휘몰아치는 여건과 환경 가운데 주님이 주신 아름다운 빛, 믿음의 빛을 지킬 수 있는 영적인 은혜와 비밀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가 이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의 모습은 아주 사소한 것들이라도 세상 사람들 앞에 보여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세요. 우리 십사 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천천히 합독합니다. 시작. 산 위에 동네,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 앞에 모여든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로 소망하는 사람들에게 선포하신 말씀의 첫 번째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당시의 유대인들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좀 알면 이해할 수 있어요. 이때 유대인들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우리나라처럼 끊임없이 이방 민족에게 약탈과 침입을 받았어요. 심지어는 이쪽 동네는 마적이라고 해서 낙타를 타고 약탈하는 무리들도 있어서 이쪽 사람들은 어디에 거주했냐면 산 위에 성벽을 쌓고 쉽게 올라오지 못하도록 성벽을 쌓고 그 위에 마을을 형성해서 모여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문제는요, 이 마을을 침공하려고 이민족들이나 약탈 민족들이나 마적들이 치고 올라오면 이 성 밑에 쭉 진을 치고 이 성을 노려보고 성 그 산 위에 사는 사람들을 노려보고 있잖아요. 근데 재밌는 건 이 노려보는 이 밑에 사람들은 산 위에 있는 사람들의 아주 사소한 것들까지 다 보이는 거예요. 어, 밥을 지어 먹네? 어, 불을 켜고 있네? 화장실 가네? 아니 앞집 가네? 뒷집 가네? 어, 저 사람들이 군사를 모집하면서 이 성벽에 몰려와서 자기를 지키려고 몰려오네? 이런 것들이 다 보여요. 이것이 마치 우리의 모습과 같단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안 믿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악한 세력들에게 우리의 삶은 너무나도 투명하게 보여요. 우리의 사소한 것들 하나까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시험 들고 낙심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 산 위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것이 전략적인 무기가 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침공하려고 온 이 나쁜 사람들이 성벽 때문에 올라가지 못하지만 이 성, 산 위에 사는 사람들의 삶이 보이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몰려와가지고 공격하고 윽박지르고 소리치면 벌벌벌 떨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산 위에 있는 사람들이 깔딱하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자기네 삶을 사는 거예요. 너희들은 떠들어라. 우리는 밥도 해먹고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또 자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성벽이 지키고 있으니까 그냥 보여지는 삶 그대로 사는 거예요. 이때 아주 놀라운 전술적인 효과가 등장을 해요. 아니, 공격하려고 몰려왔던 사람들이, 무서워할 줄 알았던 사람들이 너무나도 태평하게 사니까 이제 정작 공격하려고 온 사람들의 사기가 떨어지는 거예요. 야, 우리가 아무리 몰려와도 저 사람들은 얼마나 당당한지 눈 하나 깜짝 하나 하지 않구나. 야, 우리, 우리 못 이길 싸움 거는 거 아니야? 라고 물리, 물러나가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이와 같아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투명하게 우리의 사소한 것 하나 세상 사람들 앞에 보여지고 그것이 우리를 공격할 수 있는 빌미가 되어져요. 그때 중요한 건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요동하지 하지 않고 믿음의 사람들을, 믿음의 삶을 살아나가기만 하면 돼요. 그것이 우리를 공격하는 악한 세력들을 이기는 방법이에요. 근데 문제는요, 우리가 나를 공격하는 악한 사람들, 악한 세력들의 마음 순간마다 고민하고 아파하고 염려하고 상처받고 눈물 흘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 그 악한 것들의 공격의 효과를 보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당부하세요. 너희는 산 위의 동네라, 세상의 빛이라. 이미 너희의 모든 삶이 세상과 악한 것들에게 보여질 수밖에 없으니, 공격당할 수밖에 없으니 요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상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이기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군지 아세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에요. 이삭이요. 가나안 땅에 거주하다가 그 땅에 가뭄이 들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고 블레셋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처음 지어요. 평생 목축만 했던 사람이 처음 농사를 짓는데 때가 어떤 때라고요? 가뭄의 때예요. 모든 사람이 힘들고 어렵고 망하고 삶이 간당간당한 그때에 아, 놀랍게 이삭만 백 배의 결실을 맺은 거예요. 거부가 되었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배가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자기 일 아니라고 배가 안 아프다. 다들 배가 아프잖아요. 배가 아팠나 봐요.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이삭을 못 살게 구는 거예요. 어떻게 공격하면 이삭을 가장 못 살게 구는 걸까요? 우물을 뺐으면 돼요.
그 당시에 사람들은 우물 하나 파고 그거 의지하고 사는데 우물을 뺏어버리니 어떻게 해요? 이삭이 맞서서 싸울 줄 알았거든요. 자기네들과 똑같이 혈기로 감정으로 치고받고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삭이 전혀 상관하지 않고 그래 가져가라. 그리고 딴 데 가서 또 땅을 파는데 아, 놀랍게 우물이 또 나오네요. 얼마나 부러워요. 그래서 또 블레셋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또 야, 이 우물 땅 내 땅이야. 네가 팠어도 우리 거야 하고 또 뺏어가는 거야. 얼마나 억울해요. 힘겹게 겨우겨우 우물을 파냈는데 이 또 빼앗겼어요. 이렇게 무려 다섯 번이나 빼앗겼어요. 한 번도 아니요, 두 번도 아니요, 세 번도 아니요, 다섯 번. 우리 가끔가다 이러잖아요. 내가 딱 세 번만 참을게. 이 다음에 지나가면 넌 어떻게 될 줄 몰라. <laughs> 이게 우리잖아요. 근데 이삭이 몇 번 참았다고요? 세 번도 아니고 다섯 번을 참았대요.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무려 다섯 번이나 순순히 그들과 싸우지도 않고 욕하지도 않고 미워하지 않고 눈물 흘리지 않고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그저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보여준 이 이삭 앞에 블레셋 장군과 왕이 와가지고 바짝 엎드려요. 야, 우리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 것을 보았대요. 아니, 이삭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보려고 뭐 장신구를 하거나 반짝이를 걸지도 않았는데 불구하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보고 손들고 항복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세상 앞에 또는 우리를 공격하는 악한 사람들을 이기는 영적인 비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의 동네가 숨겨지지 못하는 것들처럼 너희의 사소한 행동 하나가 세상 사람들 앞에 공격당한다, 비방당한다. 그러나 요동하지 마라. 이기게 하는 사람은 나니, 이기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 너희는 흔들리지 말라고 우리에게 당부하고 계세요. 중요한 거예요. 빛은요, 소리로 말하지 않아요. 빛은 뭘로 빛을 나타내죠? 눈에 보이는 게 빛을 나타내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내가 얼마나 힘들고 또 얼마나 내가 아프고 어려운 가운데 공격당하는지, 내가 얼마나 올바로 살려고 하는지 일일이 말하지 않아도 돼요. 그저 삶으로 살아내면 하나님께서 아실 것이고 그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격하는 어둠을 물리쳐 주시리라 믿습니다. 고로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이 주님의 말씀 붙잡고 세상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중요한 건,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려면, 이제 승리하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이 살아가려면 어찌 해야 할까요? 중요한 거예요. 어떠한 영, 여건과 환경이 되어도 빛의 모습을 잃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세요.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아멘. 당시에 등불을 켜면, 불을 켜면 불을 밝히려고 등경 위에 올려놔야 옳습니다. 그런데 가끔가다 우리가 주변에 싫은 사람이 막 두들겨가지고 아무개 댁 있어요 하면 없는 척 하려고 어떻게 해요? 제일 먼저 뭘 꺼요? <laughs> 불 꺼요. 없는 척 하려고. 이 당시에도 자기를 안 나타내려고 안 드러내려고 했던 방법이 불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가장 덮은 쉬운 방법이 말이라는 곡식을 측량하는 그 이 도구인데, 이게 등불을 덮는데 딱 크기가 알맞았나 봐요. 그래서 누가 밖에서 똑똑똑 두들기면서 아무개 댁 계셔? 나 우리 집 밥이 떨어졌어. 아, 밥 좀 빌려줘. 똑똑똑 누구 계셔? 아, 우리가 좀 힘든데 돈 좀 빌려줘. 그러면 어때요? 등불을 켜야 돼요? 꺼야 돼요? <laughs> 꺼야 돼요. 그랬단 말이에요. 이 가운데 불을 끼는, 끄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렇게 등불 숨기지 말고 끄지 말고 등경 위에 올려놔서 더욱더 켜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능력이요, 우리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뉴욕의 한 서커스 단에 한 공연이 시작이 됩니다. 아주 잘생긴 조련사가 아주 멋있는 채찍 두 개를 착착착 하면서 딱 입장을 해요. 그리고 하늘에서 이 철망이 딱 내려와요. 그리고 문이 딱 열리더니 막 커다란 호랑이가 막 어흥 하면서 네 마리가 뛰쳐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조련사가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막 탁 하면가지고 호랑이를 앞발 들고 뒷발 들고 앞으로 굴러 뒤로 굴고 막 시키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슴을 조마조마하고 있는데 갑자기 문제가 생겼어요. 서커스 그 공연하는 장소에 불이 확 꺼져버렸어요. 아니, 구경하는 사람은 이 철망이 지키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사자들은요, 호랑이들은요, 깜깜한 밤에도 볼 수 있는데, 아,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야, 틀림없이 잡아먹혔겠구나. 이 한 발만 휘둘려도 그냥 이게 부러지니까. 근데 신기하게 아주 깜깜한데도 불구하고 어디서 착! 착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불이 꺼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조련사는 여전히 채찍을 휘두르면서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그리고 일 분이 채 되지 않아서 다시 불이 켜졌는데 이 조련사가 이 털끝 하나도 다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공연이 끝나고 기자들이 묻습니다. 아니, 호랑이가 얼마나 훈련이 되었길래 당신들에게 안 덤볐냐고. 그때 그 조련사가 이렇게 말을 했대요. 호랑이는 조금만 내가 약점이 보이면 저를 공격합니다. 불이 꺼졌을 때 당황했지만 저는 불이 켜져 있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호랑이가 저를 공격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을 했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세상은 죄악 가운데 어두워져만 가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은 어떤 오해를 하냐면, 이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 내가 빛들로 살기 때문에 인생이 힘들고 더 공격을 당한다고 생각하지만, 그 빛들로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요, 우리의 힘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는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통해 주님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부탁하세요? 세상이 아무리 어둠 가운데 달려가도 너희는 어둠의 일에 동참하지 말고 어떠한 가운데 빛들의 자녀로 살아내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이 우리의 권세요, 우리의 승리의 비밀인 줄 믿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누군지 아세요? 다니엘이요. 다니엘. 다니엘은요, 유대인이었지만 믿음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문제는요, 남유다가 망했을 때 포로로 끌려갔어요. 모든 것이 잃어버리고 사환으로 내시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페르시아 바벨론 대제국의 아주 중요한 관리까지, 고위 관리까지 승진을 해요. 왕의 총애를 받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또 세상 사람은 배가 아파요, 안 아파요? 그렇죠. 이번엔 배가 더 아팠어요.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못된 방법으로 다니엘을 함정을 파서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 함정을 판 이 상황 가운데 다니엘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못된 공격을 할 때, 야, 비가 내릴 때는 좀 비를 피해가야 돼 라고 말하면서 이때로는 그들에게 합리적으로 순응하고 때로는 눈 감아줘야 된다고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다니엘은 그리하지 않았어요.
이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도의 삶을 살아내면 자기가 공격당하고 심지어는 죽임당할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믿음을 지켰고 믿음의 삶을 살아냈어요. 아니나 다를까 못된 사람들이 그 일을 통해 빌미를 삼아 다니엘을 공격하고 고발하고 사자굴에 던져버렸어요. 진 것 같죠? 실패한 것 같죠? 인생이 무너진 것 같죠? 놀라운 순간은, 놀라운 것은 그 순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 다니엘을 공격한 수많은 세력과 심지어는 사자의 입도 막으시고 그 순간을 통하여 다니엘을 그들보다 더 존귀한 자, 더 귀한 자, 높인 자로 세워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알고 있습니다. 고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강조하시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아무리 어둠이 깊고 우리가 그것과 동화되어지도록 우리에게 강요해도 흔들리지 말고 빛들로 살아내라고 말씀하세요. 그리할 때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주님이 우리를 승리 가운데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 선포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무엇인고? 그 빛의 삶을 살기 위한 영성이 있어야 해요. 즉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에 합당한 기도의 삶이 내 삶 가운데 채워져야 빛들을 나타낼 수 있어요. 우리 핸드폰에 깜깜할 때 빛들을 이렇게 딱 하고 이게 어두운 것들 비추죠. 후레쉬를 가지고 빛을 밝히잖아요. 근데 가끔 가다가 빨간색으로 깜빡깜빡거리다가 불이 확 나가버렸어요. 아무리 켜진 버튼을 눌러도 안 켜져요. 왜요? 전기가 끊겨져서 떨어져서 그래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어요. 또 우리는 어느 곳에 빛들로 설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 안에 있는 빛되게 하는 영적인 은혜, 말씀, 기도가 없으면 아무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빛이라 라고 축복해 주셨어도 빛을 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 빛들을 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빛이 축적될 수 있도록 빛을 발할 수 있는 말씀 위에 서야 돼요. 그래서 십오 절 말씀 십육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그렇죠. 불은, 빛은 어디에 올려놔야 돼요? 등경 위에 서야 돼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에 서야 돼요? 말씀 위에 서야 돼요. 그래야 십육 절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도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예요.
교회 다닌다고 다 하나님께 영광 못 돌려요. 교회 다닌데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 앞에 하나님 욕되게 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러나 그 안에 말씀 위에 서고 하나님의 뜻 안에 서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어요. 제가 우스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느 작은 교회에 한 믿음이 순수하고 좋은 여자 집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의 생활 루틴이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면 이렇게 하루를 시작했대요. 새벽 기도를 끝나고 돌아가는 여정 가운데 성경책을 쭉 무작위로 살펴봐서 주신 말씀을 몇 번 읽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게 그 여자 집사님의 하루의 루틴이었대요. 재밌는 건, 아니 그 일을 시작했더니 하루가 너무나도 행복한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아, 내가 지금 돈도 없고 인생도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빛으로 삼아주셨다고 말씀하시니 오늘 하루 나는 행복할 거야. 아, 이렇게 하루하루 사니까 얼마나 하루가 달라지는지 그 집사님이 점점점 잘 되더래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꼭 세상 사람들은 이런 축복받으면 배 아픈 사람이 있다 없다? 있다. 그 모습을 본 뒷집에 사는 사람이 배가 아파가지고 자기도 잘 되고 싶어가지고 그 여자 집사님을 따라한 거예요. 이 교회를 갔다가 따라가서 교회 갔다가 그 여자 집사님이 성경책을 쭉 넘기면 자기도 성경책 넘겨서 말씀을 딱 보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 절 말씀. 유다가 스스로 목 매달아 죽었더라. 어, 내가 죽어야 되는가? 그래서 잘못 찾은 줄 알고 또 한 번 찾아서 딱 봤더니 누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 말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렇게 흉내냈던 아줌마가 은혜가 됐을까요? 더 상심이 됐을까요? 상심이 됐어요. 우리는 그 이유를 알아요. 흉내내서는 절대 은혜가 오지 않아요. 억지로 끌려가는 자리 또한 은혜가 임하기 어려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시고 그 빛들을 나타내기 위해 말씀이, 은혜가, 기도가 필요하다. 말씀 위에 서는 것, 등경 위에 서는 것처럼 말씀 위에 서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오늘날 교회를 가만히 보세요. 교회는 다녀요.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을 못 돌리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왜요? 한 가지예요. 말씀 위에 못 서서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 위에 못 서서 그래요. 자꾸만 엉뚱한 거 찾아가지고 유다가 스스로 목매달아 죽은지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시험만 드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고 부탁하시고 권면하시는 게 뭐예요? 세상에 빛되기 위해서 믿음으로, 말씀으로, 은혜 위에 서야 비로소 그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한다고 말씀하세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분명히 선포하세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아무리 너희를 공격하고 사소한 것 하나 가지고 흔들어도 우리가 요동치 않게만 되어지면 우리는 반드시 이기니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세요. 그 빛 되기 위해 말씀으로 기도로 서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이 시간 이 말씀 붙잡고 결단하고 찬양하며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가 잊어버렸던 것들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해주옵소서. 내가 그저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비친 줄 믿사오니 어느 곳에 있든지 세상 공격 앞에 흔들리지 않고 꺼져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화면 보시면서 우리 성가대가 함께 불렀던 찬양을 우리 같이 묵상하며 찬양하도록 합니다.